네, 안녕하세요. 아일랜드를 가장 잘하는 유학원 링고스파이의 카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고 유튜버 젠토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어학원은 굉장히 유명한 어학원 중에 하나죠. 델핀이라고 하는 어학원의 리뷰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음흠.
델핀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규모로 따졌을 때는 대형에 속해요. 대형 어학원이고 전교생 학생 수가 시즌 중에 이제 많을 때는 막 칠팔백 명까지 가기도 하고 평소에는 뭐 한 오육백 명? 왜냐면 다른 뭐 어학원들은 정말 소규모 어학원 같은 경우는 전교생이 많아봤자 뭐 백이십 명, 뭐 그래서 시설도 뭐 다 큼직큼직해요. 그 안에 들어가면 학생 식당도 되게 넓게 잘 돼 있고 건물 자체도 굉장히 크고, 또 특이점 중에 하나가 이제 이 학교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강조하고 있는 마케팅 프레이즈로 걸고 있는 게 이제 액티비티를 잘하는 학교다.
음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젠토님께서 다녀오셨는데 위치와 시설은 어때?
네. 어, 위치는 시티 센터입니다.
맞아요. 센터 센터죠. 그렇죠.
네, 센터 센터.
네. 네.
네, 그 바로 스파이어가 눈앞에 보이고요.
네.
교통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시티 센터에서 학원 생활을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정말 괜찮고요. 어, 시설 같은 경우는 또 최근에 리모델링을 한번 했다고, 네, 내부를 싹 바꿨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크게 좋은 점은 제 기준, 제 기준이 너무 높은 건지, 아니 또 우리가 한국인이잖아요.
맞아요. 최근에 했어요. <laughs> 바꿨는데. 음.
한국 학원 얼마나 세련됐어요.
아, 맞아요. 그,
제가 또 한국 학원 많이 다녀본 사람으로서 기준이 높아졌나 봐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인테리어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그 인테리어 참 우리나라가 감각 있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그쵸.
네.
그쵸. 되게 어, 개장한 지 얼마 안 된 텅 비어있고 뭐가 이렇게 가득 차있지가 않아요.
음, 음.
그리고 약간 고깃집 같은 느낌도 좀 들었고, 솔직하게 진짜 말하면 가격대가 이렇게 중간 정도 되는?
그렇죠. 네. 중간 가격대죠.
네.
네.
그런데 뭐 책상이나 의자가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이렇게 일체형 책상에 바닥도 그냥 카페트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좀 허름한 느낌이 강해서 좀 시설은 <laughs> 그냥 그렇게 느꼈어요.
음, 어, 음, 음, 그렇군요.
근데 확실히 그 식당은 되게 넓고 식당에서도 뭐 이런 커피 같은 메뉴 이렇게 메뉴판 이렇게 쫙 해가지고 간식 같은 거 많이 팔더라고요.
그렇죠.
저 개인적으로 식당을 되게 중요시하는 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되게 좋았어요.
음. 자, 그럼 두 번째로는 수업을 들어보셨는데 수업은 어땠나요?
솔직하게 말하면 막 엄청 특이하진 않았어요.
음,
그냥 막 특별하게 느껴지지도 않았고 시설이 말씀드렸다시피 좀 좋은 편은 아니었어가지고 선생님이 <laughs> 막 선생님 책상이 따로 없는 건지 뭐 땅바닥에다가 이렇게 막 프린트 같은 걸 놓고 되게 이렇게 너저분하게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어? 이 정도 퀄리티?
음, <laughs>
저는 막 큰 메리트를 못 느껴가지고 거기 있는 학, 한국인 학생 두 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했어요.
음,
욕해도 되고 칭찬해도 되고 솔직하게.
Speaking은 진짜 많이 시켜요.
어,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오늘 느꼈어요.
그죠?
Speaking을 되게.
Speaking은 진짜 많이 시키고 리딩은 조금 부족하다?
음. 음.
전체적으로 포인트를 준다면 grammar랑 speaking, listening이랑 리딩은 그냥 진짜 조금.
음. 음.
우선 되게 처음엔 좋았어요.
음.
정말 완벽하고.
음.
근데 선생님마다 우선 다른 거고, 그리고 어떤 곳이든 마찬가지겠지만 학생들의 그 분위기에 따라서도 되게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완전 다르죠.
우선 전 처음에 만났던 학생들이 반 분위기도 너무 좋고 선생님도 진짜 너무 좋았는데 오래 안 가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예.
그 반을 이제 옮기게 돼가지고 그 선생님은 나쁘지 않았는데 반 분위기가 친구들이 이제 좀 웃기고 이런 애들이 있어요.
아. 예. 예. 예.
저도 말을 계속 많이 할 텐데 쉬는 시간 되면 애들 다 사라지고 있고 막 이런 반 분위기여가지고 옮긴다고 말을 하니까 그래도 규모가 어느 정도 있고 다른 반에 있으니까 제가 다른 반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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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같은 레벨인데 여러 반이 있다는 것 자체로 내가 원하는 선생님을 또 선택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작은 학원은 그게 힘드니까.
학교의 국적 비율은 어땠나요?
저희 반에는 한국인 분들 좀 있었어요. 한 두세 명 정도 있었고, 또 브라질리언 친구들, 유럽 친구들도 좀 있었어요.
음, 네네네.
제 반에.
음.
네, 그래서 저는 좀 다양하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그 또 거기 다니시는 학원분들한테 물어보니까,
브라질이 아무래도 많긴 많은데 유럽 학생들이 진짜 많아요.
예.
시기에 따라 다른데 왜냐면 저는 와가지고 지금 한국인들 좀 많이 만나긴 했는데 유럽 학생들도 오는 시기가 있는 거고 한국인도 이렇게 오는 시기가 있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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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시기가 있는 거지.
델핀 같은 경우가 또 워낙 유명한 어학원이기도 하고, 어, 그동안 또 많은 한국에 있는 유학원들하고 또 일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제 델핀 같은 경우는 중가격대잖아요.
음, 음,
대부분의 다른 유학원들은 델핀을 이제 가장 저렴한 어학원 중에 하나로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해드리고 있어요.
음,
왜냐면 다 고급 어학원들이 위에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노선을 이제 델핀 정도로 해서 이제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음.
이 여기가 최 마지노선이 델핀.
아, 진짜요?
사람 제가 사 년 산 언니한테 들었어요.
예, 예,
델핀 학교 어때요?
예.
이렇게 그랬더니 마지노선 델핀, 델핀 아래로는 절대 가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진짜요? 아니에요.
진짜?
네, 저 지금까지 간 학원 여덟 개 넘는데 저렴한데 진짜 좋은 학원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정보가 중요해요, 여러분.
어, 이게 이 영상 이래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게 맞아요. 진짜 젠토님 저 오기 전에, 아일랜드 오기 전에 <laughs> 저 봐서 너무 신기해요.
어.
연예인 보는 기분이에요.
저 약간 만난 거 진짜 웃겨.
저 유튜브 봤어요.
어, 아, 네네.
저 맞죠? 완전 대박. 오늘 왜 오셨어요?
아, 오늘 촬영하러.
아, 대박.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학교가 대형이고 많은 한국 학생들을 보낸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연중 한국인 비율이 이번에 이제 학교 그 직원분하고 얘기를 했을 때 연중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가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 정도로 한국인 분들이 많이 찾는 어학원 중에 하나예요.
꽤 있는 편이네요.
네네. 그렇죠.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액티비티는 어떻게 느끼셨나요?
아, 근데 좀 특이한 액티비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그 다니시는 분들한테 여쭤봤을 때도 뭐 같이 뭐 쿠키를 만든다든지.
음. 오.
그리고 제가 그때 만난 한국인 두 분이 되게 특이한 게 같은 학원을 다니잖아요.
음. 음.
그 둘이 또 한국에서 친구셨대요. 어쨌든 두 분이 한 분은 액티비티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었고 한 분은 딱히 액티비티를 메리트를 못 느끼는 사람이었어요.
어.
그러니까 뭔가 같은 액티비티여도 다르게 느낀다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어제는 그 크리스마스 시즌이니까 크리스마스 쿠키 만들기를 했거든요.
응. 오, 재밌겠다.
한국에서 쿠키 같은 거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조- 되게 좋은 기회고 재료비도 그냥 이 유로 만들고 너무 만족스럽고 여행 같은 것도 학생 할인으로 해서 싸게 갈 수도 있고 영어 회화 모임이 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저랑 친구랑 이제 그거 하거든요.
응. 음. 오. 음. 어. 응. 어. 응. 응. 응.
그러면은 영어 신문 같은 거 보면서 대화를 해요.
응. 응.
그게 되게 평소에 우리가 하지 않는 주제잖아요.
응.
너가 이 내용을 꼭 읽을 필요 없이 사진을 보고 너가 추측을 해봐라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금요일 날 한번 전에는 펍에 가가지고 지하에서 춤 같은 거 가르쳐주는데 진짜 <laughs> 재밌더라고요.
응. 응. 어. 응. 응. 아, 그 액티비티 되게 잘, 참여를 잘 하시네요.
하려고 노력해요. 근데 재밌으니까.
아, 가면 이제 친구들 잘 사, 사귈 수 있고 막 하나요?
네, 그쵸. 말 한마디라도 더 할 수 있는 거고.
아, 그렇구나. <laughs> 저 이분, 이분 다시 이야기. <laughs> 어떠, 어때요, 액티비티?
아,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후기를 너무 기대해서 그런지 델핀 치면 후기가 다 액티비티 너무 좋았다고, 그리고 액티비티에서 만난 친구들 덕분에 영어가 많이 늘었다고 막 그래가지고 좀 기대를 해서 참여를 했는데, 그러니까 언니가 말하던 것처럼 주제가 평소에는 하- 수업에서도 그런 걸 안 다루니까 그런 건 좋은데 친구를 사귄다?
응. 응. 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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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간 그런 거는 진짜 하나도 없어요.
왜, 왜, 왜? 어떤 부분에서?
친구라는 걸 지속적으로 만나고 막 이렇게 얘- 얘기가 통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응, 응, 응.
근데 그런 애들이 하나도 안 와요. 진짜 아, 약간 그렇고 제가 춤추는 거 좋아해서 와 너무 기대를 했거든요.
<laughs> 친구 없는 애들 모으는 거 아니야? 예,
그 딱 갔는데 스페인 음악 아세요?
예, 몰라요.
아, 스페인 음악이 있어요.
예,
정말 하나도 신내 안 나요. 우리 클럽이랑 정말 다른데 애들이 막 다 이러고 춤을 추거든요.
네.
다 똑같이 춤을 춰요, 애들이. 친구가
액티비티가 막 그렇게 막 좋고 막 이러진 않아요?
어, 네. 그냥 한 번에 참여 약간 이런 거에 의의를 두시면
예. 아, 그냥 차라리 반에서 친구 사귀기가 더 쉬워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저한테는 더 그게 더 쉬워요.
음, 음, 음,
제가 너무 후기가 너무 다, 다 찬양했어요. 그리고 제가 원래 한국에 어학원 끼고 왔거든요.
음,
거기서도 여기 액티비티가 많다, 좋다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기대치가 높았나 봐요.
음, 음, 음,
아니 이게 사실 굉장히 좋은 말씀이신데 그 뭐 항상 영상에서 다른 영상에서도 그렇고 강조를 항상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저는 개인적으로 학교를 추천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음,
왜냐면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우리가 다 다르고 원하는 것도 다 다르고 홈스테이도 그래요. 홈스테이도 똑같은 집을 소개시켜드려도 어떤 학생분은 굉장히 만족하시는 분이 계시는 반면에 또 학생분은 굉장히 또 불만을 가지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과연 어떤 기준을 잡고 <laughs> 설명을 해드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직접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그걸 하실 수 있도록 저희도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럼 학생 서비스는
제가 처음에 갔을 때 프리 클래스 뭐 약간 오늘 방문하는 사람 이렇게 방명록을 적더라고요.
음, 음,
학원을 다닐지 말지 고민하는 사람이 한번 수업을 들어보고 신청할 수 있게 뭐 그런 서비스 제도가 있는 것 같아서.
음, 음.
예.
그리고 좋은 게 델핀 한 명의 한국 분이 계세요.
예, 맞아요. 매니저.
그래서 제가 처음에 딱 왔을 때 원래 보험이 포함돼 있어야 되는데 한국에서 안 해준 거예요.
예. 음.
그래가지고 학교로 가라 그래서 학교로 왔는데 제가 처음 정말 영어 못하거든요.
어. 예. 예.
더듬더듬 말했더니 너 한국인이냐 묻더니 한국인한테 저를 보내줬어요.
예.
<laughs> 정말 편하게.
아, 개웃겨.
아니 이게 이득일 수도 있고 불이득일 수도 있는데 저는 마음이 진짜 편해지더라고요.
예. 네네. 아.
그리고 행정 처리 되게 빨라요.
행정 처리 같은 것도 뭐.
제가 은행 계좌 열려고 메일을 보냈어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이틀 만에 해줘요, 다.
음, 음.
물어보는 거 있으면 다 친절하게 진짜 진짜 우리가 돈 낸 만큼 잘 해줘요.
아,
그만큼의 서비스를 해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솔직히.
아.
다 친절해요. 그리고 지금도 제가 아, 지금 선생님 조금 마음에 안 들다고 전에 선생님 만나서 얘기한 건데 아, 너 시간 괜찮으면은 오후에 저기 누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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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해라 이렇게 하고서 얘기해줘서 사실 지금도 놀랐고 반 옮긴다고 했을 때 사무실에 갔을 때 우선 한국인이 한 분 계셔서 되게 좀 편한 게 있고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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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예. 예. <laughs> 다들 똑같이.
네, 그거 맞아요. 선생님이 다, 네, Irish 아니면 영국인이라고 하고, 그리고 많은 선생님들이 한국에서 한번 가르쳐 본 경험들이 있는 선생님들이 많더라고요.
아, 오, 좋다. 한국에서?
네, 한국에서 옛날에 이제 원어민 교사.
오,
되게 한국인 학생들한테 우호적이고, 막 가끔 한국 음식이나 한국 주제로 말을 걸어요.
어, 응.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학교의 총평 시간인데 과연 델핀이라는 학교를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으신가요?
음, 음. 정말 애매하네요.
네. 딱히 이렇게 딱 튀어나오는 게 하나, 그러니까 뭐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액티비티 정도가 아닐까.
네, 네. 뭐 솔직히 제가 액티비티를 해, 하진 않았으니까 뭐 그걸로 추천하기 좀 애매하고.
그러니까 저 참여해보지 않으니까. 네, 네, 네.
음,
저는 여기서 딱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델핀은 이 학교를 선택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알 수 있는 기준이 하나 있는 게 워낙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어요, 이 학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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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블로그가 됐든 뭐, 뭐 다른 뭐 동영상 리뷰가 됐든 한번 델핀이라는 학교를 찾아보세요. 검색을 좀 해보세요. 그럼 분명히 저희 말고도 다른 곳에서 혹은 뭐 다녀셨던 학생분들이 리뷰를 하신 그것도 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리뷰 찾아보실 땐 절대로 이 리뷰가 뭐 해당 유학원에 좀 이렇게 많이 치우쳐진 그런 리뷰인지는 잘, 잘 보시고 저희가 지금까지 드렸던 것도 같이 참고를 해보시면서 한번 찾아보시면 좀 기준이 마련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들기는 하네요.
네. 근데 또 다니고 계시는 분 보니까 딱히 불만족스러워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너무 싼 거 하긴 좀 애매하고 너무 비싼 거 하긴 싫고 안전빵?
음, 음, 음. 음, 음. 안전빵, <laughs> 안전빵 느낌으로.
네.
예. 그러니까 평타, 평타 치는 그냥 느낌으로.
네, 네, 평타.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델핀 어학원의 리뷰를 전달해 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객관적이고 공정한 리뷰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끝내기 전에 젠토님께서 하신 말씀이 하나 있대요.
Ireland 최고의 유학원 링고스파이를 통해서 오실 분들은 여기 할인 코드를 드릴게요. 육 개월 과정에는 오십 유로, 삼 개월 과정에는 이십오 유로를 할인받으신 상태로 여기 어학연수로 오실 수 있으니까 꼭 코드 넣어가지고 할인받아서 오세요.
네, 요 아래에 저기 링크 보시면 저희가 델핀이라는 학교의 코스들 링크들을 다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한번 클릭해서 보시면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꼭 좋아요와 구독 해주시면 다음 다른 학교의 그 리뷰 영상들도 찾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요. 네, 그럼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일랜드를 가장 잘 아는 유학원 링고스파이의 카일이었습니다.
Ireland 최고의 유튜버 젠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